すいません、私もいいですか？新流星？はい。かわいい。
私もすみれみたいに誰とでも仲良く話せたらいいのにな。
안녕하세요. 흔들의자입니다. 우리들은 세계의 단면밖에 보지 못해 영화 이윽고 바닥에 닿다가 6월 7일 한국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요. 이 작품은 일본의 작가 아야세 마루의 동명의 소설이 원작으로 배우 키시이 유키노와 하마베 미나미가 출연하는 작품입니다. 영화는 생각보다 서로를 잘 알지 못하는 절친한 친구가 하루아침에 사라지게 되고 내 친구의 발자취를 따라 내가 알지 못하는 너의 모습을 알아간다는 이야기의 영화인데요. 상실감이라는 감정을 받아들이는 그녀의 여정을 영화관에서 함께 하시죠.
さと切なさがあふれ出す。
マナ、元気にしてる？また電話するね。
すみれ。